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바라는 인류의 영원한 꿈, 무병장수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이곳은 보스턴 케임브리지 바이오 클러스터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포항의 미래, 바이오메디컬 토피아로 가는 길을 찾아봅니다. 굴지의 글로벌 제약사들과 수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모여들면서 지구에서 가장 혁신적인 일 마일의 사각형이라 불리며 세계 최고의 바이오 생태계를 구축한 보스턴 케임브리지 바이오 클러스터. 그 중심에는 보스턴 랩센트럴이 있습니다.
약 오십 개 회사들이 모여서 옹기종기 보글보글 어, 경쟁도 하면서 협업도 하면서 회사를 만들어가는 스타트업들의 어, 어, 인큐베이터며 공동 실험실이죠.
보스턴 랩센트럴은 이천십이 년 설립된 비영리 기관으로 바이오 분야의 스타트업과 벤처들을 다각도로 지원하는 시설인데요. 김종성 교수도 이곳에 입주해 있습니다.
저희가 아, 쓰는 기본 기술은 에스아이알엔에이라는 건데, 에스아이알엔에이는 몸에 어, 들어가서 모더나가 많이 쓰는 엠알엔에이를 뒤에 가서 제어하는 알엔에이가 에스아이알엔에이입니다.
김종성 교수의 사례처럼 우수한 연구 성과를 기반으로 창업하려는 바이오 스타트업과 벤처를 선정해 입주 공간과 각종 고가의 실험 기자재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 복잡한 행정적 문제까지 한자리에서 지원해주는 보스턴 랩센트럴. 그러니 이곳에 입주한 바이오 인재들은 오롯이 연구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과학을 하시는 분이나 교수들은 전부 이걸 가지고 나가서 한번 해볼까? 아유, 나가서 이걸 어떻게 이걸 다 챙겨서 하는 엄두가 안 날 텐데, 랩 센트럴이라는 그 공동 실험실이 있음으로 해서 그냥 벤치 하나 빌려서 월세 오천 불만 내면은 당장 다음 주부터 실험을 할 수 있으니까.
랩센트럴의 한쪽 벽을 가득 채운 글로벌 기업들. 비영리 기관인 랩센트럴은 다국적 기업들과 제약회사들의 기부금을 받아서 운영하는데요. 혁신적인 아이디어, 그 하나를 얻기 위해 글로벌 제약사들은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만 무려 육십억 달러의 투자가 이뤄졌고, 이는 보스턴 지역 바이오 클러스터 벤처 캐피털 전체의 투자금의 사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전에는 그냥 많이 팔으면은 큰 좋은 pharma 그, 그런 컨셉트가 있었는데 요새는 새로운 약이 있어야지 새로운 약품을 많이 지금 포커스하는 이유가 결국은 그것을 해야지 큰 pharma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정말 빠르게 개발되고 하나가 개발되면 또 그거를 나은 버전으로 만들어서 어, 가는 그런 그 선순환이 이루어져요. 정말 그 제약산업은 하나의 그 지금 현재가 제가 보기에는 르네상스인 것 같아요.
전폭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연구 개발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세상을 바꿀 엄청난 성과가 탄생합니다. 바로 모더나처럼 말이죠. 모더나는 랩센트럴에서 출발해 지금은 세계적인 제약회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더나라는 회사가 아시다시피 이제 의사과학자들 같이 해가지고 만든, 원래는 연구만 하는 기업이었습니다. 연구만 하, 하다가 이제 우리가 백신, 엠알엔에이 기반의 백신을 만들면서 뭐 거기에 관련되는 의사 선생님들하고 이제 과학자들이 번 수익은 뭐 단위가 뭐 수천억 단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딱 한 가지만 성공하면 됩니다. 뭐, 뭐 열 가지도 아니고 한 가지만 성공하면 그냥 그런 경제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 더 풍요로운 도시를 만드는 바이오 산업. 누구나 탐내는 그 미래 먹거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우수한 대학들의 활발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과 하버드가 공동으로 설립한 브로드 연구소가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창의적인 과학자들을 지원해 의학의 새 지평을 열고자 이천사 년에 설립된 브로드 연구소. 인간 유전체의 비밀을 풀어내 새로운 진단법과 치료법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죠.
단위 면적당으로 대학교가 이렇게 많은 곳이 세계에서 보스턴이 최고입니다. 대학과 연구소에서 나온 새로운 과학으로 조그만 창업을 해서 그것이 과연 새로운 과학이 새로운 치료약이나 새로운 diagnostic이나 새로운 제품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얼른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바이오 스타트업들이 많아야지 바이오 클러스터가 생긴다 하는 거를 재삼 느꼈고, 한국에 제일 부족한 것이 그 점이 아닐까.
과학자들이 개발한 새로운 치료제나 의료기기가 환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임상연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켄달 스퀘어에서 찰스강을 건너면 나오는 롱우드 지역은 보스턴 케임브리지가 왜 세계 최고의 바이오 클러스터가 될 수 있었는지를 또렷이 보여줍니다.
어, 롱우드를 정리한다면은 연구 중심 병원들의 모인 one block.
보스턴 어린이 병원과 다나파버 암센터, 베스 이스라엘 디코니스 병원 등 세계적인 의료기관이 모여있는 롱우드 메디컬 지역. 그런데 이곳의 많은 의사들은 치료만 하지 않죠. 피터강 교수도 자신을 의사가 아닌 의사과학자라고 소개합니다.
의사 과학자라고 하면은 이제 환자도 보면서 연구도 하는 그런 사람을 의사 과학자라고 합니다. 그냥 연구가 아니라 어떻게 연구를 환자한테 적용이 되는 그런 연구를 하는 것이 또 translation research라고 생각합니다. 삼십 년, 사십 년 전에는 만약에 심장마비가 걸렸다. 그러면 거의 약품이 없었어요. 왜 심장마비가 생기나? 여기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여기에 이제 어, 심장 동맥에서 막혀서 그래서 이제 피떡이 생겨서 막히는 그런 거다라는 것을 발견한 다음부터 피떡을 줄이는 그런 약품이 나왔죠. 근데 그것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translation research죠. 그래서 어, 어떤 면에서는 약품 새로 디벨롭 할 때는 translation research가 굉장히 크리티컬해요.
바이오 헬스 산업의 발전에 없어서는 안 될 의사과학자, 포항의 연구중심 의과대학과 스마트 병원을 만들려는 이유이자 만들어야 하는 사명의 뿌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등학교 끝나고 일- 의대로 가기 때문에 엠디들은 그냥 환자만 본다. 그리고 PhD 연구하시는 분들은 연구만 한다. 그래서 이게 갈라져요, 많이. 그리고 갈라지다 보니까는 서로 인터랙션이 없으니까 새로운 걸 찾아내야 되는데 약간 그것이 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연구하고 이제 환자 보는 그, 그것을 같은 사람한테 그러니까는 어, 연구 포커스한 어, 의대를 만든다든지 연구 포커스한 병원을 만든다라는 그런 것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브랜드의 이제 인공장기도 만들어내고 우리 브랜드의 치료법도 만들어내고 우리 브랜드의 그 백신도 만들어내야 될 때가 이제 왔고, 그게 정말 우리나라의 큰 어, 발전에 기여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중심 의과대학과 스마트 병원을 발판 삼아 바이오 헬스 산업의 메카로 도약하게 될 내일의 포항. 그 목표를 향해 지금 이 순간에도 포항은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헬스 산업이 포항의 확실한 하나의 먹거리가 된다는 것이죠. 그런 일자리들도 많이 생길 거고 새로운 부가가치가 많이 생겨서 포항이 더 살기 좋은 그런 도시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지역에 있는 여러 기관의 의료인의 수준과 또 기술이나 이런 것들도 함께 개발이 돼서 서울 못지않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서울보다도 훨씬 나은 의료 서비스를 포항과 이 주변 지역이 함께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포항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책임질 바이오메디컬 토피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